한 몸이 되었다는 실제적인 의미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혼은 하나의 삶으로 연합되는 거예요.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은 그저 육체적인 연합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모든 영역이 함께 얽히고 통합되는 관계라는 것을 말해줘요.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육체적으로, 비전적으로 모든 것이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듯이 그 하나됨은 재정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현실적이고 민감한 영역이 바로 재정이죠. 여전히 내 돈, 네 돈으로 따로 관리한다면 마음도 당연히 따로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 배우자 몰래 빚이 생겼다면 그건 내 일일까요? 우리 일일까요? 반대로 배우자가 큰 수입이 생겼는데 그걸 숨기고 혼자 쓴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감추고 숨긴다는 것은 온전한 연합을 이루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결혼이라는 것은 서로 모든 것을 밝히 드러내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 서로에 대해서 너무나 투명하게 모든 것을 공유하는 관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수입이든 지출이든 빚이든 모든 재정을 투명하게 공유하는 것이 하나님이 사람에게 내신 창조 질서입니다. 결혼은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책임지는 삶이에요. 그런데 재정만 따로라면 사실상 삶도 따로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 배우자가 로또를 맞아도 어차피 뭐 재정이 따로라면 좋을 일이 뭐가 있겠어요. 어차피 남이 수지 맞은 일인데요. 내 배우자가 사기를 당하더라도 어차피 재정이 따로라면 함께 슬퍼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어차피 남의 빚일 뿐인데요. 실제로 한 몸이 된다는 것은 기쁨도 책임도 실패도 함께 짊어진다는 의미예요. 재정통합은 단지 돈을 나누자는 게 아닙니다. 삶을 함께 살아가자는 의지의 표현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돈은 마음의 방향을 보여줍니다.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비는 단순한 지출이 아니에요. 우리의 가치관, 우선순위, 믿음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그래서 재정을 통합한다는 건 단순히 돈을 함께 관리한다가 아니라 서로의 마음과 삶의 방향을 맞춰가는 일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밥값은 아끼는데 매달 화장품엔 삼십만 원을 막 아낌없이 써요. 그 사람에겐 자기 관리, 외모가 중요한 가치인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헌금은 미루면서 취미나 고가 취식엔 망설임이 없어요. 또 어떤 사람은 연애할 땐 아낌없이 쓰던 사람이 막상 결혼하니까 그때부터는 가정경제가 중요하다며 배우자의 지출은 깐깐하게 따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돈은 지갑이 열리는 방향으로 마음이 움직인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건 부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내 소비 스타일은 고수하면서 배우자의 소비는 무조건 아깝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돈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일 수 있어요. 그래서 재정 통합은 서로의 마음과 우선순위를 함께 정비해가는 과정입니다. 단지 돈을 함께 쓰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더 소중히 여길지, 무엇을 더 우선해서 지출할지를 함께 선택하는 거죠. 이십 년간, 삼십 년간, 때로는 사십 년간 자신이 행해왔던 소비 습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면서 그 소비의 패턴, 소비의 습관이 달라집니다. 왜요? 나의 소비 습관보다, 나의 소비 패턴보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 내 돈보다 내 가정이 더 소중하기에 내가 지금껏 살아왔던 방향성만을 고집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맞춰주는 것이죠. 이것이 결혼입니다. 부부 사이의 재정에 대한 이슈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그대로 대별될 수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재정적으로 저를 공급하심에 너무나 큰 감사를 느낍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공급하시는 것은 제가 이렇게 감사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는 제가 번 돈을 와이프가 쓰는 게 너무 좋아요. 제가 번 돈으로 제 아이들이 제 집에서 성장하는 것이 저에게 큰 기쁨으로 다가옵니다. 제가 이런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것은 제 아내와 제 아이들이 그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주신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과 감사하는 자에게 부어지는 은혜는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된 우리의 관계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부부의 삶 안에서도 그대로 적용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우자가 벌어다 준 돈으로 생활하는 것에 감사하지 않을 사람은 결혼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배우자에게 돈 쓰는 것이 억울하고 아까운 사람도 결혼하지 마세요. 이것은 돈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아요. 아무리 적은 돈이라도 사실 싱글이었다면 원래 본인 혼자 그 돈을 다 쓸 수도 있는 것이었는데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 가족들에게 돈을 쓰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에 대한 감사가 없고 당연시 여긴다는 것은 주님이 주신 마음이라고 보이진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가 반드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배우자를 위해서 돈 쓰는 것을 아까워하는 사람도 결혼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저 먹을 것은 아무거나 먹고 아무걸로나 배 채워도 제 식구 먹는 건 제일 좋은 건 먹이고 제일 귀한 걸로 사줍니다. 그게 당연한 거고 그게 사랑이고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사랑입니다. 어, 신부 되신 교회를 위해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그런데 그런 신랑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게 뭐가 아깝고 뭐가 아쉬우시겠어요? 목숨도 아끼지 않으시는 분인데요. 와이프한테 쓰는 게 그렇게 아깝고 자기 새끼한테 자기 돈 쓰는 게 그렇게 아쉬운 사람이 자기 가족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희생할 수 있겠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크리스천이라면 부디 크리스천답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그 사랑 그대로 우리도 우리의 배우자, 우리의 신부에게 그렇게 해야 한다고 봅니다. 물론 신랑한테도 그렇게 해야 하고요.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함께 청지기로 살아갑니다. 재정을 함께 관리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결혼한 부부는 하나님 앞에서 공동 청지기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정을 포함한 모든 자원을 맡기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원하는 건 얼마나 많이 벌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충성되게 관리했느냐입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시는 달란트 비유에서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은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종은 두 달란트를 남겼지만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땅에 파묻었죠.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책망을 받고 내쫓겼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가 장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을 악한 주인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 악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마음에 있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서 땅에 파묻게 되는 것이죠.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한 달란트를 땅에 파묻은 것은 그저 겉으로 드러난 행위이고 결과일 뿐, 그렇게 겉으로 드러난 행위의 원인은 주인에게 쌓여있던 원망과 불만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는 재능을, 어떤 사람에게는 재력을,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배경을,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외모를 주실 수도 있죠. 반면에 어떤 사람에게는 이 모든 것을 가졌어도 운이 좋지 않아서 하는 일마다 엎어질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핸디캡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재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건 얼마나 많이 벌었느냐가 아니라 주어진 재정을 얼마나 충성되게 관리했느냐라는 것입니다. 결혼 생활에 적용해보면 둘 다 하나님께 받은 것을 함께 관리하는 사람들, 즉 공동청지기라는 정체성을 가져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종종 이렇게 흐르죠. 내가 돈을 더 많이 벌었으니까 내가 결정할게, 뭐 이렇게 한다든가, 당신은 경제관념이 없으니까 그냥 내가 관리할게. 혹은 반대로, 아, 당신이 알아서 해, 난 몰라. 이건 청지기의 책임을 나누지 않고 한 사람이 주도하거나 한 사람이 아예 손을 놓아버리거나 책임을 아예 미뤄두거나 아니면 본인이 다 감당하겠다라는 모습이죠. 공동청지기란 같이 계획하고 같이 판단하고 같이 책임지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누가 더 많이 벌든 누가 더 숫자에 강하든 중요한 건 부부가 함께 묻고 함께 결정하는 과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재정통합은 결혼 후에 갑자기 시작되는 게 아니라 결혼 전부터 조금씩 함께 만들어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결혼 준비 자체가 돈이 들어가는 일이거든요. 물론 결혼하고 나서도 돈 들어갈 때가 정말 많죠. 그런데 결혼을 위해서 가장 큰 돈을 쓰는 타이밍, 여러분이 새롭게 이룬 가정을 위해서 가장 큰 돈을 쓰는 타이밍은 바로 가정이 처음 시작되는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첫 단추부터 가장 돈을 많이 써야 되는 그 타이밍부터 재정통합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재정통합이 이루어지려면 두 사람 사이에 언약이 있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번 크결과 육십오 화에서 혼인신고를 하는 것이 약혼을 의미한다 말씀드렸어요. 웨딩홀 계약, 혼수, 스드메, 신혼여행 등등 이 모든 걸 각자 계산하고 따로 정산하다 보면 벌써부터 서운함과 불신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부터 우리 돈, 우리 예산이라는 개념으로 함께 계획하고 사용하는 그 자체가 훌륭한 훈련이 됩니다.